사순절 깊은 묵상 33번째 날 3월 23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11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로마는 동쪽 국경지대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중동 지역의 평화를 유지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유대민족들은 독립을 갈망하면서 독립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언제라도 폭력을 사용할 태세였습니다. 유대인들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그들의 야망을 인정해 주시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긴 역사를 통틀어 상황이 그렇게 간단했던 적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목적을 오해하고 신호를 오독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어그러뜨려 그들 자신의 꿈과 목적에 좀 더 부합하는 형태로 만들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동안에도 하나님의 목적은 계속해서 전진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충돌 가운데 이스라엘은 거대한 재앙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군중들은 예수를 도시로 영접하면서 우리 조상 다윗의 왕국, 이제 곧 올 왕국을 찬양하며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군중들은 예수를 도시로 영접하면서 우리 조상 다윗의 왕국, 이제 곧 올 왕국을 찬양하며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물론 예수께서는 진정 다윗의 자손이었고 하늘에서처럼 땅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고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어긋난 기대는 성 금요일의 분노의 외침으로 변하게 됩니다. 예수께서는 정말로 유대인의 왕으로서 왕관을 쓰십니다. 그러나 그 왕관은 가시 면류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과 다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심지어는 예수의 가장 가까운 제자들의 생각과도 철저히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우리의 계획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의 허를 찌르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목적은 반드시 달성됩니다. 그 순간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현 시대 문화가 우리 귀에 무슨 말을 속삭여도 어떤 욕구가 우리 마음속에서 솟구쳐도 우리가 당신이 나아가는 그 길을 겸손히 바라볼 수 있도록 가르침을 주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